네, 오늘 재보궐 선거 남구와 울주군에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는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코로나19 속에 치러진 두 번째 선거라서 그런지 별 혼란은 없었습니다.
네, 그러나 재보궐 선거 특성상 관심도는 지난 총선에 비해 떨어진 모습이었습니다. 김동영 기자입니다.
아침부터 투표소를 찾는 발길이 이어집니다. 차례차례 거리를 두고선 유권자들. 체온을 측정하고 손소독에 비닐장갑까지 끼고서야 투표장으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투표 안내원들도 얼굴을 모두 가린 투명 마스크로 감염에 철저히 대비합니다. 지역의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은 가운데 치러진 선거. 우려도 있었지만 지난해 총선을 코로나 사태 속에서 치른 경험이 있었던 만큼 혼란은 적었습니다.
우리 남구에 구청장을 똑바로 뽑아야 우리 남구 발전을 위해서 더욱 더 힘을 안 쓰겠나 싶어서 제가 투표를 꼭 하러 왔습니다.
홀로 투표소를 찾는 이들부터 가족과 함께 투표소를 찾는 이들까지 남녀노소 다양한 연령대가 저마다의 희망을 담아 선거에 임했습니다.
취업준비생의 신분으로서 이제 청년들이 이제 좀 취업에 쉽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울산 지역에서는 남구청장 재선거 투표소 70곳과 울주군 보궐선거 투표소 19곳 등 모두 89곳에서 투표가 진행됐습니다. 다만 공휴일로 지정되지 않은 재보궐 선거 특성상 투표장은 지난 총선에 비해 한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실제 투표율도 시장 선거가 치러진 서울과 부산에 비해 큰 차이를 보이는 등 관심도가 떨어졌습니다. 오늘 오후 8시 투표가 마감돼 투표함이 개표소에 모이면 사전 투표함을 시작으로 개표가 진행될 예정인 가운데 당선자 윤곽은 밤 11시쯤 가려질 전망입니다. JCN NEWS 김동영입니다.